화장실에서 일 보고 나갑니다. 여기는 woman, woman은 못 가. 근데 샤워실이 있어. 응? 근데 샤워 되는 거야? 음, 샤워실이 있어. 물어봐야겠다. 항상 오픈됐나? 대회의실 인포메이션. 음. 사진 진짜 멋있다. 이야, 감동이다. 십 분 남았어. 올라가 보자. 음, 엘리베이터 타러 가는 데고. 사람이 몇, 몇 안 왔네. 매트릭스가 인기가 별로 없나? 우리 이 년 됐어.
그죠?
응. 올해는 왜 눈꽃 축제 안 해요?
아, 제가 이번엔 제 담당이 아니라 가지고. <laughs> 아, 네, 사장님들 영화 오랜만에 오셨네요.
음, 그거 하나 줘요. 음, 예, 예.
저번에 오셨었는데, 그죠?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그죠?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가지고.
음, 눈썰매장에서 처음 봤는데,
맞아요. <laughs> 아, 눈썰매.
오늘도 매트릭스 보러 왔습니다. 오늘 손님이 거의 없어. 빈좌석, 빈좌석 막 탱탱 있네. 아, 손님이 왜 이렇게 없어 오늘?
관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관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석에서 비상구의 위치를 확인하시고 비상시에는 침착하게 안내원의 안내에 따라 질서 있게 대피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곧 공연이 시작됩니다. 소지하신 휴대전화에 전원이 꺼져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즐거운 공연 관람을 위하여 사전에 공연장과 협의되지 않은 촬영과 녹음은 금지하고 있사오니 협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즐거운 관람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난번 사우나 목욕한 데가 사동 목욕탕이 여기고, 사동 목욕탕. 오늘은 신흥교회가 있고 제일 사우나. 제일 사우나. 여기서 이제 오늘은 목욕해야지. 하나로마트 바로 앞에 있네. 목욕 한번 하고 갑시다. 이발소도 있네. 호텔 제일 사우나. 여기도 구천 원일까? 한번 가보자. 호텔 제일 사우나. 제일 사우나 들어갑니다.